신발 엄청 더러워졌지.
맞아, 맞아.
그때 그 진흙 한번 밟고 난 그 한강에서.
어. 아, 이거 날씨 good.
아, 너무 더운데?
러닝 벨트 해주시고. 아, 일단 이거 벗어야 돼.
오늘은 선글라스 안 가져오셨어요? 장비 없으면 못 뛰는 병에 걸렸죠. 그쵸?
아, 장비충입니다.
그리고 경복궁 너무 멀어, 집에서.
아니, 맨날 똑같은데 가기 싫다며.
됐어. 가자, 가자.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돌리면서 이제?
뭐,
이렇게 돌아가?
어, 그, 그 그냥 이걸, 이거를 이렇게 바꾸면 되지, 손으로.
이렇게 돌려? 아, 이걸 이렇게. 아, 여기서도 보이는구나.
보인다 했잖아.
오빠 이거 왜 이렇게 너덜너덜거려? 무서워.
됐어.
못생겼어? 오빠가 코스 아니까 오빠가 안 내.
자, 보세요. 자, 코스는 지금 여기죠? 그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쪽에
어필은 없지?
없어.
아, 나 근데 걱정돼. 더운데 어떻게 뛰냐. 여기가 현이 지잖아, 나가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뛸 거예요. 이렇게 한번, 네, 두 바퀴가 오 킬로미터니까, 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카멜커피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서 돌아서 이, 이 거리 있지.
두 바퀴 뛸 거라고? 이렇게?
이쪽으로 그냥 쭉 그냥 이 외벽 따라 가면 두 바퀴.
이게 오 킬로미터밖에 안 난다고? 아, 나 심장이 또 떨려.
그럼 카멜 쪽을 기점으로 하나, 둘, 그리고 카멜에서 수혈하면 되지. 오케이?
나는 딴 데서 수혈할래.
어, 아, 그래, 너
난 수박주스로 수혈할래.
어떠십니까? 경복궁에 나온 소감?
일단 이 시간에 온 거 자체가 좀 잘못된 것 같고.
한번 이번에 카메라 테스트. 아, 근데 팔 아픈데? 팔이 너무 아파. 아니, 그레이트. 이 햇빛 보이십니까? 여기야, 여기야. 여기 맞아.
말이지, 오빠 말은.
두 바퀴, 한 바퀴가 이 점 오 킬로미터니까 여기 경복궁 왔습니다.
어, 두 바퀴다. 두 바퀴. 어, 한 바퀴 하다 끝낼 수도 있겠다. 더.
조금 가서 스트레치 좀 하면서. 아, 나 이번에 호미들 새로 나온 노래 들으면서 뛰어야
뭐 호미들 알아? 오빠 엠지다.
아니, 경복궁은 한 바퀴가 이 점 오 킬로미터라서 페이스는 육삼공 페이스로 너무 무리하지 않으면서 두 바퀴
근데 만약에 내가 못 따라오면은 아, 먼저 좀 가도 돼.
따라올 수 있어. 육삼공이면 빠르지 않아요.
앞에 보여주기 오빠 보이기만 하면 돼.
육삼공 페이스로 두 바퀴만 뛰겠습니다.
뭘 빠르지가 않아. 겸손해야지. 이거 유튜브 올리고. 어디까지 가? 왜 안 시작해?
아니, 카멜커피가 보여야 이제 시작이 저기.
아, 카메라에서 시작할 거야?
어, 거기가 이제 딱 급수대니까, 어, 급수대 느낌으로.
아, 끝나고 바로 먹을 수 있게 급수대?
네.
어, 근데 잘 나온다.
아주 좋아요.
그럼 낮에는 필요하겠다.
그리고, 어, 샥스.
아,
이게 좋습니다.
지금 손목에 있는 거는 혹시.
거의, 아, 아.
아, 양말 룰루레몬 샀어?
아, 예전에 샀어요, 예전에.
아, 시- 근데 신발이 좀 좋아 보이네요.
아, 이거는 모다 공공오. 육삼공 페이스는 원래 초반에 이렇게 말하면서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말 못하니까 혼자 얘기해.
어. <laughs>
오늘은.
테스트.
와, 이쁘다. 은행이 있네. 와,
어디?
빠른 것 같은데.
아니야, 이 정도가 딱 좋아. 숨 처음부터 좀 달렸다.
야, 씨, 원래 페이스 빠르잖아.
아니, 천천히. 좀 너가 천천히 달려. 여긴가? 여기다.
자, 한 바퀴 이 점 오. 한 바퀴, 한 바퀴 돌았고, 날씨가 더워서 사람이 한 명도 없어. 할 수 있나요? 쓰러지는 건 아니죠?
말 걸지 마.
알았어. 삼 킬로미터 뛰었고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다시 uphill. 오, 풍경 좋은데? 할 수 있어. 죽으려고 하네요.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잭. 달린 지 얼마, 이제 한 달? 한 달 정도 됐고, 뭐 이게 늘었다고 할 순 없지만 처음과 비교하면 완전한, 완전 다르죠?
뛰고 나서도 왜 하는지 모르겠어. 나 수박 주스 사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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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수박 주스가 있나?
아, 좋은 것만 영상에 담아.
어, 좋은 것만 영상에.
어우, 뿌듯해요.
아,
이런 거. 이 날씨에 진짜 오바다. 아니야. 왜 굳이 저녁 냅두고, 어? 왜 저녁을 냅두고 이렇게 더울 때 뛰냐고. 어? 그냥 미친, 미친 거 같아. 변태들 같아. 아, 왜 이렇게 안 힘들어 보여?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래? 얼굴이 빨갛신데요? 십 킬로미터 한번 뛰세요, 그러면.
이 날씨에 무리인 거지.
아, 근데 쓰러져.
라오라오.
라우라우, 차오차오.
아, 자오.
아, 근데 다음에 여기 돈블랑도 한번 오자. 오, 지금 어디 가는 길이죠? 로로.
맛있게 드세요. 우와.
너무 더러워 보이지 않아?
백 명이 나이 늘었어도 내가 나간 게 사백 명이니까 안 내는 거야. 그러니까. 뭔지 알지?
어, 백 명만 하시면 바로 자기 이상이죠. 우우. 내가 생각한 그런 막 샤브올데이 뷔페 같은 그런 형식이 아니었네. 좀 더 기품스럽네. <laughs>
빨리 안녕해.
안녕.
오늘 휴무 끝.
배부르니까 기분 좋아지고.
뭐라고?
배부르니까 기분 좋아졌다고.